자, 이 migration, 이주라는 말은 almost always reported, 거의 항상 보고가 되어지죠. Popular media, 자, 인기 있는 언론과 even in scientific literature, 과학적 문학 속에서 뭐로써요? As a problem or crisis, 문제나 위기로서. 자, 우리가 이제 이주라는 말이 있죠? 자, 여기 뭐야? 뭔가 문제 또는 위기로 간주하죠. 자, 요거는 하나의 뭐예요? 잘못된 생각, 즉 통념일 겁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migrants, 자, 이주자들은 assumed, 가정되어지는데, 자, overcrowd city, 도시를 붐비게 하고 and clog up, 막다죠. labor market, 노동시장을 막아버리며 and increase poverty, 빈곤을 증가시킨다고 가정되어져요. 이주 노동자가 막 백만 명 우리나라에 온다고 생각해봐. 그치? The other questionable assumption is that, 자, 다른 자, 자, 의심의 여지가 있는, 질문이 있는 가정은 이것인데, most migration in is involuntary. 대부분의 이주가 자발적인 게 아니라 비자발적이다라는 거예요. People, 사람들. 즉, 어떤 사람들이야? Fleeing, 도망쳐 온 사람들이죠. Natural, 자연적인 혹은 man-made, 인간이 만든 disaster, 이 재앙에서 도망친 사람들. 됐니? 전쟁이 나서 혹은 자연재해로 도망쳐서 배 타고 다른 나라에 오는 거죠. However, 하지만 the reality is, 현실은 more complex, 더 복잡하며 and many migrants, 많은 이주자들은 단순히 seeking greater economic opportunity, 그냥 뭘 찾고 있는 거예요? 더 큰 경제적 기회를 추구하고자 해서 이민을 한 거죠.
뭔가 더 좋은 직업이 없을까? 더 좋은 교육을 받을 데가 없을까? 해서 캐나다나 호주로 이민을 가는 거잖아요. Of course, 물론 migration can and does create social and economic problems. 이런 이주가 자, 사회적, 경제적 문제를 만들 수 있고 정말로 만들죠. But 하지만 migration can also be a solution. 이 이주가 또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For many pre-existing problem. 이미 존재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될 수 있대요. 예를 들어서 out migration. 자, 이게 뭐야? 이주가 밖으로 나간 이주 유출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이 일반적으로 redistribute, 재분배합니다. 누굴라요? 노동자들을 from place labor surplus. 그럼 뭐야? 이게 노동 과잉이지. 과잉의 장소에서 어디로 이동시켜? Area. Area. 지역으로. 거기선 어떤 지역이야? There is a greater demand. 더 큰 수요가 있거나 more opportunity. 더 많은 기회가 있는 지역으로. 됐니? 자, 우리나라는 지금 직업이 포화 상태잖아요. 캐나다에서는 지금 뭐야? 사람이 없어서 난리예요. 그래서 이민을 많이 받았었잖아. 요즘은 달라졌지만 간호조무사라든지 유치원 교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한 수요가 엄청 높아요. Migration. 그래서 이주는 일반적으로 자, selective예요. 즉 선택적입니다. Person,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 Who are younger, 더 어리고 healthier, 건강하며 more flexible, 더 융통성이 있으며 more willing to, 더 기꺼이 endure hardship, 이런 역경을 견딜 수 있는 그런 사람들. In hopes, 희망하면서 better life, 더 나은 삶을 희망하면서 relative to their prospect in their place of origin. 자, place of origin을 고향이라고 칩시다. 그들의 고향에서의 전망과는 relative 비교해 봤을 때 더 나은 삶을 희망하면서 이런 역경을 잘 참고 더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이주가 뭐야? 대단히 선택적이다라는 거예요. 선택적이다라는 말 의역하면 뭐야? 선별하는 개념이 있는 거죠.
캐나다로 이민 가는 사람들이 팔십 살 노인이 가겠어요? 절대 아니죠. 자, 삼십 대, 맞아? 이십 대 이렇게 도전하는 사람들이 이민을 가잖아요. Most research, 그래서 대부분의 연구 that examines long-term outcome, 장기적인 이런 결과를 조사하는 많은 대부분의 연구는 migration, 이주에 뭘 포함해서요? 자, remittance, 송금, 그리고 intergenerational mobility, 어떤 어, 세대 간의 이동성을 포함해서요. 뭐 별로 안 중요하고요. 자, 주어, 동사. Find, 뭘 발견해요? Positive long-term effect on place of origin and destination. 긍정적인 장기적 영향을 발견하게 되죠. 어디에? Place of origin이 어디였어요? 고향, 출생지. Destination 어디예요? 도착지, 목적지를 얘기하는 거죠. 즉 캐나다에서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본국에서도 다 뭐야? 긍정적 효과를 미친다라는 거죠. 자, 내용이 너무 길어요. 정리를 하면은 자, 원래 통념은 뭐야? 이주가 뭐야? 문제고 위기다라는 거죠. 이주 노동자들 생각해 보세요. 못 사니까 왔지. 아니면 우리나라도 이제 우리나라에 못 사니까 캐나다나 미국으로 가지. 하지만 출생지, 도착지 모두에서 장기적으로 긍정적 효과를 뭐하죠? 가져오죠. 됐니? 그거에 대한 어, 저 아까 내용에서의 어떤 근거들도 있었잖아요. 근거들 뭐가 있었죠? 뭐 과잉된, 잉여된 노동의 재분배도 일어날 수 있고요. 그치? 정리하자면 또 경제적 기회를 추구하는, 아이고, 그런 어떤 근거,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경제적 기회 추구도 될 수 있겠죠.